전세를 역전시켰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수군은 곳곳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통쾌하게 승리한 전투는 바로 한산도 대첩입니다. 1592년 7월 해전에서 패한 일본 수군이 모든 함대를 동원하여 공격에 나서자 이순신 장군은 이들을 한산도 앞에 넓은 바다로 유인했습니다. 그런 다음 학이 날개를 편 모양으로 적의 함대를 둘러싸 포위하는 학익진 전술로 왜군을 크게 물리쳤습니다. 1598년 11월 이순신 장군은 퇴각하는 일본군을 격파하기 위해 노량에서 최후의 해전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은 적의 총을 맞아 사망하게 됩니다. 자신의 죽음이 전투에 영향을 줄까 염려한 이순신 장군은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며 최후를 맞았습니다. 한편 바다에서 승리가 계속되는 동안 육지에서는 곽재우를 비롯한 의병이 곳곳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 일본군과 싸웠습니다. 양반에서 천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신분으로 이루어진 의병은 마을 곳곳의 지리를 잘 알고 있다는 점을 이용하여 일본에 맞서 싸웠습니다. 특히 가장 먼저 의병을 일으킨 경상도의 곽재우는 붉은 비단옷을 입은 채 백마를 타고 싸워 홍의 장군이라 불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수군과 의병이 크게 활약하고 있을 때 명나라의 지원병이 도착했습니다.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이 평양성을 공격하여 되찾자 후퇴한 왜군은 행주산성으로 향했습니다. 이때 권율 장군이 백성들과 관군을 이끌고 왜군에 맞서 싸워 물리쳤습니다. 이 전투를 행주대첩이라고 합니다.
왜군의 갑작스런 침입으로 조선은 큰 위기에 처했지만 수군과 의병들의 활약으로 왜군을 무찌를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전쟁에 승리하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행주대첩 때 치마폭에 돌을 날라서 병사들에게 가져다준 부녀자들과 또 일본군에 의해서 진주성이 함락되었을 때 일본 장수를 끌어안고 강 속에 뛰어든 논개를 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임진왜란이 승리로 끝날 수 있었는데요. 7년간의 전쟁을 거치면서 조선은 많은 피해를 입어야 했어요. 불국사, 경복궁 같은 문화재들이 불탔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끌려가기도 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도자기 기술자나 활자 인쇄공 같은 기술자들을 많이 잡아가서 일본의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떠올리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임진왜란에서 조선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원동력을 두 가지 고르시오. 1번 의병의 활약. 맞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곽재우를 비롯한 의병이 곳곳에서 일어나 진주성과 행주산성에서 큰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1번이 정답이네요. 2번 조선의 신식무기는 바르지 못한 내용입니다. 당시 아무런 대비를 하지 못한 조선은 신식무기인 조총으로 무장한 일본군에게 한양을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3번 일본 내전의 종결 역시 조선의 승리와는 관련 없는 내용입니다. 4번 잘 훈련된 10만 대군 역시 관련 없는 내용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 국방을 소홀히 함을 염려한 이이가 잘 훈련된 10만 대군을 길러서 전쟁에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5번 이순신 장군의 해상에서의 활약. 그렇죠. 이순신 장군은 뛰어난 전술과 거북선 등의 무기를 바탕으로 일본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5번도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내용과 관련이 있는 역사적인 인물은 누구입니까? 거북선, 한산도 대첩, 임진왜란과 관련 깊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권율은 임진왜란 당시 행주산성에서 백성들을 이끌고 왜군을 크게 물리친 장군입니다. 거북선을 만들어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사람은? 그렇죠. 2번 이순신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한산도 앞 넓은 바다에서 학익진 전술로 왜군을 크게 물리쳤는데 이 전투를 한산도 대첩이라고 합니다. 4번 김시민은 임진왜란 당시 의병과 함께 진주성에서의 전투를 승리로 이끈 인물입니다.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중 임진왜란의 전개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1번 선조는 명나라의 지연병을 요청하였다. 전쟁의 상황이 불리해지자 선조는 북쪽으로 피난을 떠났고 명나라의 군대를 요청했으므로 알맞은 내용입니다. 2번 1592년 약 20만 명의 일본군이 조선을 침략하였다. 맞습니다. 명나라로 가는 길을 내어달라는 구실로 일본이 조선을 침략해오면서 임진왜란이 발생했습니다. 3번 남한산성과 행주산성에서 큰 승리를 이끌어내기도 하였다. 임진왜란 당시 의병은 관군과 협력하여 진주성과 행주산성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남한산성과는 관련이 없으므로 3번이 정답이네요. 4번 조선 수군의 활약, 의병과 관군이 단결하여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 맞는 내용이네요. 5번 조총으로 무장한 일본군은 부산에 침입한 지 18일 만에 한양을 점령하였다. 그렇습니다. 단숨에 한양을 점령한 일본은 평양을 거쳐 함경도까지 침략했습니다. 5번도 맞는 내용이네요.
이번에는 공부한 개념을 확실히 여러분 것으로 가져갈 수 있는 개념을 가져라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음악과 함께 제시되는 문제의 빈칸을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지금 시작해 볼게요.